자, 현시각이 열 시 삼십삼 분입니다. 아, 주가가 여전히 밑으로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쪽 시장 다 하락이죠. 자, 일단 계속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지금의 장의 추세는 하락 추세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이 하락 추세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는 아주 간단합니다. 추세는 월봉으로 봅니다. 여기 보시면 월봉, 얘가 하락 추세에 있다. 얘가 지금 하락 추세에 있고 이쪽도 얘가 하락 추세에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쪽이 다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그럴 때 코스, 어, 코스피는 하락 추세가 여기 바디코스 나오죠. 얘가 전달부터 하락 추세가 나오고요. 팔월, 그러니까 전전달이네, 이전 십일월이니까요. 아, 구월, 구월 달부터. 그래서 여기는 하락 추세가 오월 달부터 각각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계속 말씀드려요. 올라갈 때마다 매도다. 그래서 우리가 아, 보여줬던 그림들을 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매도였고 여기도 매도였고, 예, 올라갈 때마다 얘는 매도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그럼 지금은 어디에 있느냐? 하락 추세는 맞는데 얘가 거꾸로 밑으로 갈 때는 또 과매도 국면에 와 있어요. 얘를 보면 정확하게 지수가 여기와 여기 사이, 얘도 보면 여기, 여기 깨고 날 때 여기와 여기 사이, 여기 사이, 요 사이, 요 사이. 음. 요게 요 구간이 이 앞에 얼마였었냐면 이천오백오십팔과 얘가 이천오백오십팔과 이천사백구십삼 라인. 그죠? 요 범위가 바로 과매도 국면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앞에 이천오백, 얘가 이, 요 이십사와 여기, 요 이십사와 칠십이, 여기 요 구간이 바로 그 하락 과매도 구간. 그러니까 지금은 이천오백오십팔 어쨌든 언더에 있으니까 이거 과매도 있습니다. 과매도 있다고 다 뜨는 게 아니라 이게 과매도에서 이렇게, 이렇게 뜨는 뭔가, 이게 이제 과매도 존인 거고, 얘가 일단 뜨려면 먼저 이게 양봉을 줘야 돼요. 그 양봉을 줘야, 아, 과매도 존 있는데 이제 필요한 것은 캔들이 양봉을 줘요. 이게 양봉을 줘야 됩니다. 얘가 이게. 아, 이게 그냥 막연하게 과매도 있다 그래갖고 얘를 갖다가, 아, 뭐, 어, 무리하게, 어, 베팅을 쏠 수는 없는 이런 입장에 놓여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하락 추세 속에 있지만 다만 과매도 국면에 있는 거, 요 부분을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요번 달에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음, 역시, 예, 어떤 종목군들이 의미가 있느냐라는 겁니다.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아, 참 방산 종목들은 굉장히 강합니다. 얘들은. 이렇게 뭔가 월초 위에 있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는가를 아, 계속해서 아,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얘가 조정을 받아도 여전히 이십 선 위에 있으면 얘가, 얘가 이십 선 위에 있으면 얘는 의미가 있습니다. 나름. 아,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세 이후에 얘가 조정을 줄 때 견조한 조정을 주는 종목군들을 보셔야 됩니다. 다만 이제 요번 달에 뭐가 주도주인 걸 때는 얘가 이제 그 작업에 들어간 부분들인데, 요번 달에 네가 뭐가 올라오니 그럴 때 여기다가 아, 여기다 놓고 강하게 이번 달에 올라오는 종목군단들 중에서 아, 얘가 이번 달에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군 중에서, 그러니까 월초 양봉을 주는 종목군단들 중에서 얘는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걸 오늘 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이걸 오늘 쏘는 게 아닙니다. 얘를 오늘 쏘는 게 아니고, 얘를 오늘 쏘는 게 아니고 강하게 올라간 다음에 눌러줄 때, 아, 얘들이 지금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군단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가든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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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가든 아, 빼놓고 얘가 뭐가 강하게 올라오지? 음. 뭐가 월초 위에 있지? 그러니까 월초 위에 있어야 돼요. 월초 위에 있어야, 아, 얘가 월초 위에 있어야 얘가 다음에 내려올 때 다시 저가권 떼서 매수할 수 있는 근간이 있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다가 저가주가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시장 에너지가 그만큼 굉장히 낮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좀 많이 빠진 종목 군단들이 예, 주로 그러한 과정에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우리는 이제 이들 종목군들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짱대 양봉을 준 다음에 이렇게 여기 장대 양봉을 준 다음에 내려갈 때 베팅을 쏴서 올라갈 때 약간 단기적인 매매를 하던 어쨌든 이런 거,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금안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굉장히 약했다가 지금 올라가는 게, 아, 그 대주주의 회사의 무상 증여 관련돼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요번 달에 어쨌든 강하게 움직인 점을 보셨다가 이들 종목군단들이 올라가다가 다시 밑창으로 내려갔을 때 일부 관심 갖고 보는 이런 전략들이 필요하다. 우리가 이것을 발의 방향을 확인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번 달에 발의 방향이 위인 종목이 뭔가를 보셨다가 그들 종목군단들이 다시 위로 올라가다가 밑으로 갔을 때, 위로 올라가다가 내려갔을 때, 얘는 이십 선 위가 아니죠. 얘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얘는 이건 최소한 이십 선 위는 올라가줘야 되는데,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올 때, 예, 이럴 때 보셔야 됩니다. 네이처셀은 참 어마어마한 주식이네요. 그죠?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주가가 강하게 양봉의 영역권 때 들어오는 종목 군단들을 나는 얘가 내려갈 때 하단에서 저가 끝에 관심 봅니다. 다만 얘들이 관심의 대상인 종목 군단들은 주로 이십일 선 위에 있는 종목 군단 중에서 보자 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일단 지금 시장의 에너지를 돌리려면 일단 삼성전자가 돌려줘야 되는데 안 빠진 것까지는 됐어요. 삼성전자가 아, 이젠 좀 안 빠지고 지수를 갉아먹진 않는구나 하는 것은 참 다행입니다. 얘가 아, 얘가 조금만 좀 힘만 내주면 참 시장의 분위기가 바꿀 수 있을 텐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피비알 뭐 일이니 뭐니 해서 과매도 국면인 건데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필요한 게 뭐냐는 거죠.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지금 필요한 건 얘가 이게 월봉상 양봉의 모습을 주는 것이 예, 얘가 현 상태에서는 음, 너무너무 아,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요걸 역시 염두에 두시고 아, 공략 포인트를 아, 잡아가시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음, 여기서 보시면은 이 앞에 우리가 그래서 뭐 주성엔지니어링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얘가 밑에서 이렇게 올라갈 때 얘가 얘 일 번째 이렇게 강하게 올라간 다음에 눌러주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아, 이렇게 예, 강하게 뻗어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월초 어, 주가 흐름이 예, 월초 대비 양봉의 모습을 주는 종목군단들. 아, 우리가 여기 보면 얘가 우리가 여기 보면은 이제 주주주라고 나왔는데 얘들이 이제 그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얘 볼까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자, 이거는 저희가 요 이십 선 아래 내려갈 때마다 아, 밑으로 갈 때 분할매수 하십시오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이거 뭐 저희 회원님도 계속 하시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아니면 뭐 엘아이지 넥스, 넥슨이나 뭐 방산 관련된 종목 얘기할 것도 없고요. 근데 이런 종목들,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런 것들, 저점에서, 얘 내려가도 이제 저점에서 나름대로 매수가 있겠죠. 그다음 항공, 항공 우주, 이런 종목군들. 그 다음에 한국전력. 얘들도 내려가면 매수는 있죠. 왜냐면 전기료 인상과 연결돼서 저가 끝에 매수가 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월초 양봉인 종목을 보셨다가 얘가 밑으로 눌러줬을 때 그때 이들 종목군단들을 내가 매매하겠다라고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시면 됩니다. 내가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내가 알고 벌어야 내 돈입니다. 자, 다음에 미국 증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얘가 다운에 이미 빠지기 시작했고요. 다우가 여기 이십 선 아래에 내려가 있고요. 에스앤피가 이렇게 이십 선 아래에 내려가 있습니다. 그럼 얘 올라갈 때마다 매도죠. 근데 이미 여러분께 저희가 아, 소위 이백 달러, 지금 기준 이십 달러에서 공략한 엔비디아만 보더라도 얘는 백사십부터 백오십 달러 요 영역에서 매도를 때려달라. 왜냐면 이게 부유미다라는 말씀 드렸죠. 자, 잘 때리셨나요? 요거 제일 강한 이 종목마저도 우리가 여, 여기서는 반타작은 때리고 봐야 된다. 물론 이제 얘가 내려갈 땐 또 얘는 그 누구인가가 저점에서 찬스. 다만 지금은 상단에서는 가장 강한 저런 종목군들조차도 일단 위에서는 매물을 막고 있는 이런 위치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일단 이번에도 마이크로소프트사나 아, 또 그다음에 뭐 메타나 실적은 좋은데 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이런 부분들이 아, 좀 비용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아, 얘가 그러니까 얘가 주가가 위로 올라가다가 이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아래로 놓여졌죠. 이렇게 아래로, 아, 아래로. 어. 얘가 물론 왜 보니까 얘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올라갈 때는 난 리스크를 가해주는 겁니다. 이미 엔비디아, 그 다음에 쓰리 타임스짜리는 일, 이 배수로 다 바깥하라고 그랬죠. 아, 최소한 반 정도는 바깥 하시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애매모호할 때는 항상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 주가가 빠진 내용은 빅테크 기업체들이 아, 이제 어떤 실적 발표를 하면서 이게 좀 끌어당겨줘야 되는데, 아, 그게 예를 들어서 어, 뭐 내년에 얘기든 뭐가 됐던 실망감을 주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마이크로나 메타 같은 경우는 분기 실적은 굉장히 양호했어요.
근데 나머지 어떤 세부 지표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부담을 줬습니다. 마이크론은 예상했던 그 이피에스가 삼 점 삼 달러인데 이건 삼 점 일 달러를 양해하는 수치였어요. 또 클라우드 부분에서도 성장률 한 삼십삼 퍼센트. 다만 향후 클라우드 성장이 좀 둔화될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내용들이 시장에 부담감을 줬습니다. 좀 마-, 결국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주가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러한 부담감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대선, 그리고 그 에프오엠씨 회의가 육 일 칠 일 날 있잖아요. 결국 이걸 앞둔 상태 속에서 지금 주가가 다소 불확실성에 대한 부담감을 던져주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론 이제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여전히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웬만한 종목이 다 빠져 내려가 있어요. 아, 이렇게 워낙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내려갈 때 결국은 지나고 나면 그 누구인가 찬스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이게 이렇게 내려가고 나면 갖고 있는 분들은 올라갈 때 좀 매도를 때려줘야 되겠고, 매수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밑으로 나눠서 이평선 매매법으로 한 오 퍼센트씩이라든지 이렇게 베팅을 쏴야 되지 무리하게 여러분들이 베팅을 쏠 필요는 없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다시 국내 시장으로 들어가면 국내 시장은 너무나 많이 빠졌어요. 주가가. 그러니까 과매도는 들어와 있습니다. 단 과매도에는 들어와 있는데, 얘가 과매도에는 들어와 있는데 추세가 하락이니까 위로 올라갈 때는 여전히 여러분들은 매도 쪽에다가 비중을 둔다. 아, 그죠? 그죠? 음, 올라갈 때 매도를 둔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하락 추세니까요. 뭐 얘기할 것도 없이, 어, 얘는 지금 주가가 하락 추세 국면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육 개월선 보시면 편합니다. 이렇게 추세는 하락 추세에 있다. 얘가 이렇게 얘를 보면 하락 추세에 있다. 아, 추세는 하락 추세. 단 드디어 얘가 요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요 사이 구간. 아, 얘가 이제 과매도 구간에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밑으로 갈 때 쫓아가는 투매성 매도가 아니라 매도를 때릴 때 위로 두루줄 때 매도 전략을 구사하시는 것이 낫겠고요. 그 다음에 이번 달에 매수는 역시 월초 대비 위로 양봉에 주는 모양을 주는 종목을 중심에서 선별 공략하는 데다가 여전히 무게중심을 두신 것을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